네, 안녕하십니까. 한스수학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 비상교과서 백칠십오 쪽에 이십일 번 문제, 마지막 문제 풀이를 합니다. 어, 우선은 어, 앞서 영상을 찍었는데 마우스 커서가 안 보여서 지금 다시 영상을 찍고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 영상에 어, 감사하다는 말을 남기고 싶은 사람이 한 명 있습니다. 어, 준섭인데 어, 존버는 승리한다 라는 말을 했는데 어, 어, 무슨 말인지 몰랐는데 이제 비트코인의 용어입니다. 예, 존나 버티면 승리한다. 뭐 우버 택시, 택시 친구인 줄 알았는데 아무튼 그 제자에게 어, 감사하다는 말을 네, 이 영상을 통해 알립니다. 자, 이십일 번. 다음은 n이 이보다 크거나 같은 모든 자연수 n에 대하여 다음이 성립하는 것을 수학적 귀납법으로 증명하는 과정이다. 빈칸에 알맞은 것을 써넣어라. 자, 이 화면을 한 화면에다 다 채우려고 하니까 이게 너무 깨알로 적혀 있더라고요. 그래서 다음과 같이 이렇게 적고 할 건데요. 자, 우선은 n이 얼마? 어, 수기증이라고 할게요. 수학적 귀납법 증명 방법에서 일반적으로 모든 자연수 n에 대하여 성립하는 것을 보이는 건데, 얘는 이 이상인 자연수에 대하여 성립하는 것을 보이는 것이라 했기 때문에 n이 얼마일 적에 스타트 일 때 성립한다는 것을 첫 번째 보이면 됩니다. 두 번째는 n이 얼마일 적에 k일 때 성립한다라고 가정을 하였을 적에 얘가 n이 얼마일 적에 k 플러스 일일 때 성립하는 것을 보여주면은 이제 증명이 완성되는 것이다 라고 말할 수 있는데요. 자, 우선 n이 이일 때 성립하는 거에 대해서 선생님이 이런 실수를 했습니다. 이니까 두 번째는 한까지 합이니까 이분의 삼이야. 그래서 얘가 이분의 삼인데 어? 이보다 크지가 않네? 어? 어디서 틀렸지? 이런 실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실수가 어디서 잘못되느냐? n을 이, n에다가 이를 집어넣으면 얘가 얼마예요? 이의 제곱이죠. 이의 제곱은 사분의 일입니다. 그래서 n이 이라고 하는 녀석은 다시 말해서 일 더하기 이분의 일 더하기 계속 카운팅 되는 거예요. 삼분의 일 더하기 이의 제곱분의 일인 얼마? 사분의 일까지 합을 말하는 것이고요. 네, 이거 좀 짜증났습니다. 그래서 n이 삼일 적에는요, 이분의 일 더하기 땡땡땡 더하기 이의 삼승, 즉 팔분의 일까지 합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문제에서 지금 첫 번째 n이 이일 때 성립하는 것을 보여야 되는 거다. 좌변과 우변의 값을 구하기 위해서 이 녀석을 보면 되는 거죠. 이 녀석은 다음과 같이 밑에다 적게요. 이거 지우고 너 필요 없어. 자, 가면은 어떻게 되느냐. 얘는 분모 분자 똑같은 값 얼마? 십이로 통분을 하면은 십이분의, 자, 이거 분모 분자에다가 십이를 곱하면은 얘는 십이고요. 얘는 분모 분자에다 육을 곱해야 되겠죠. 그래서 얘는 육이고요. 얘는 분모 분자에다가 사를 곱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고요. 얘는 분모 분자에다 삼을 곱하는 겁니다. 그래서 삼.
아, 숨찬다. 자, 그래서 얘는 어떻게 되느냐? 십이분의 십팔 더하기 칠이니까 이십오다. 그래서 여기 들어갈 게 십이분의 이십오예요. 좌변이 십이분의 이십오고요. 우변은 왜 이가 되느냐? 여기다가 얼마를 넣는다? 이를 넣는 겁니다. 이. 그래서 일 더하기 이분의 이니까 이인 겁니다. 이가 되죠. 그래서 십이분의 이십오는 이 점 얼마니까 이 점 얼마가 이보다 크다. 그래서 n이 이일 때 성립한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됐죠? 자, 이제 진짜 빡신 거 들어갑니다. 요 밑에 있는 것들에 대해서 이제 보일 건데요. 화면을 좀 네, 축소하고 이어서 네, 풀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서 했던 첫 번째 증명하는 과정은 지웠고요. 화면 이렇게 줄였습니다. 네, 잘 안 보이면 가로로 해서 보세요. 화면을. 자, n이 이 이상일 때 다음이 성립한 것을 증명하여라. 일 번 증명하고 이 번 증명을 하는데 요 파란색으로 적겠습니다. 아, 검정색으로 적어야겠다. 얘가 성립한다 라는 거. 그래서 어, n이 얼마일 때 k일 때 성립한다라고 하면은 위에 있는 준식의 양변에다가 n 대신에 k를 넣으면 되겠죠. 그래서 어떻게 적을 수 있느냐? 일 더하기 이분의 일 더하기 삼분의 일 더하기 땡땡땡 더하기 이의 k승분의 일은 일 더하기 이분의 k보다 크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마지막으로 해야 되는 게 n이 얼마일 적에 n이 k 플러스 일일 때 성립한다라는 것을 보이면은 게임 세트인데, n이 k 플러스 일일 때 성립한다는 것은 일 더하기 이분의 일 더하기 삼분의 일 더하기 땡땡땡 더하기 이의 k승분의 일 더하기 이의 k승 더하기 일승분의 일 이렇게 적으면 안 돼요. 왜냐면은 이게 분모가 일씩 커지는 건데 이거에서 분모가 일 커지면은 이 케이승 더하기 일이죠. 이 승수 제곱이 아니고요. 그래서 이 녀석을 몇 번째 녀석인지 모르겠지만은 요렇게 적을 수 있습니다. 어떻게 위에다 적을게요. 이의 k승 더하기 일승, 아, k 더하기 일승분의 일은 다시 말해서 이의 k승 곱하기 이분의 일 이렇게 할 수 있죠. 왜 이렇게 지수 법칙에서 얘는 다시 또 어떻게 적을 수 있냐면은 이의 k승 더하기 이의 k승분의 일 이렇게 적을 수 있습니다. 이해가 됩니까? 이거 두 개 더하면은 x 더하기 x는 이엑스잖아. 음, 그렇기 때문에 이 케이승 더하기 이 케이승은 이 곱하기 이의 k승 요렇게 된다라는 것을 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얘가 아니라 얘가 아니라 화면이 작아서 이게 조금 그런데 제곱이 아니라 해서 밑으로 내려와서 더하기 일이고요. 그 다음에 이의 k승 더하기 이분의 일 더하기 땡땡땡 더하기 얼마까지 이의 k승 더하기 이의 k승분의 일 이렇게 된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k 플러스 일일 때 성립하는 거. 자, 우변은 간단합니다. 어떻게 해요? 일 더하기 k 플러스 일 넣으면 어떻게 된다? 이분의 k 플러스 일 이렇게 적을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원래 주어져 있는 요 파란색 좌변 요 밑에다 적으면 여기서 여기까지죠. 그래서 새롭게 추가된 요 보라돌이가 여기에서 여기까지인데 이제 끝났죠. 바로 첫 단추가 끼기 시작되어졌습니다. 요 보라색. 그래서 여기 양변에다가 누구를 더한다? 요 양변에다가 더하기 이 보라색을 한다는 겁니다. 보라색. 보라색을 더하면은 좌변은 바로 성립하잖아요. 맞죠? 그래서 이렇게 적겠습니다. 좌변은 다시 말해서 좌변은 네모 땡땡땡 더하기 보라색. 양변에 같은 것을 집어넣어도 같은 것을 더해도 부등호의 방향은 그대로 성립하기 때문에 얘는 크다. 얼마? 요거 일 더하기 이분의 k 그 다음에 더하기 보라색 땡땡땡인데 이렇게 적을게요. 내가 보라색 적으면 어떻게 적느냐? 자, 이의 k승 더하기 일분의 일, 그 다음에 더하기 이, 이의 좀 이쁘게 적자. 이의 이의 k승 더하기 이분의 일 더하기 땡땡땡 더하기 마지막 이의 이의 k승 더하기 이의 k승 분의 일 이렇게 적을 수 있죠. 이해가 됩니까? 위에 있는 준식의 양변에다가 보라색을 더했다는 겁니다. 보라색. 그러면은 부등호 방향이 성립하고 이렇게 되고요. 그래서 우변, 좌변은 이제 끝 결론의 것과 성립하는 것이 보이는데 우변의 것이 이게 되는 것이다 라는 게 이게 쉽게 납득이 안 될 겁니다. 그래서 이게 문제가 어려운 거예요. 네, 우변의 것 사실 이거 정리한다 해도 얘가 되지 않아요. 결론은. 자, 이게 약간 좀 어찌 보면은 말도 안 되는 문제일 수도 있고 너무나도 이해하기가 어려워서 아직 유튜브에 이 문제에 대한 풀이가 제가 검색해 봤을 적에 제대로 된 풀이가 아직 하나도 없었습니다. 제가 남들을 비방, 비하하기 위해서 하는 말이 아니라 이제 납득을 할 수 있게끔 선생님이 확실하게 하고자 이거를 이야기를 할 건데요. 우선 간단한 한 예로 예를 보여주도록 할게요. 어떤 예를 보여줄 거냐? 예를 들어서 어, 이분의 일 더하기 삼분의 일이 있다고 합시다. 그래서 이분의 일이 커요? 삼분의 일이 커요? 이분의 일이 크죠? 삼분의 일이 작고요. 그래서 이 작은 녀석에다가 이거 항의 수 몇 개? 두 개를 곱하는 거와 원래 주어진 이 준식 중에서 누가 더 큽니까? 얘가 더 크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왼쪽에 더 크다는 걸 알 수가 있죠. 작, 아, 왜 삼분의 이야? 삼분의 일이지. 작은 녀석에다가 두 배를 해도 작은 녀석 더하기 큰 녀석 한 개 더 크다라는 거. 이거를 이제 보고 납득을 할 수 있는 게 요 보라색. 자, 요 녀석 지울게요.
요 녀석 지우고, 그래서 요 보라색이라고 하는 녀석이 누구냐면은 얘, 얘, 얘. 여기서 여기까지. 근데 여기서 여기까지 개수가 몇 개예요? 일, 이, 삼, 사 해갖고 이의 K승까지 갔으니까 얘는 이의 K승 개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 나와 있는 이 분수의 녀석들 가운데서 제일 작은 녀석이 얘잖아요. 얘. 얘. 그래서 제일 작은 녀석, 제일 작은 녀석 이 케이승 더하기 이 케이승, 즉 이 곱하기 이의 K승분의 일에다가 곱하기 이의 K승계를 곱하는 거가 더 요 네모 표시했던 녀석보다 더 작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해가 됩니까? 그래서 얘는 얼마이다? 얘는 이 케이승 K승 약분하면은 이분의 일. 그러니까 야, 얘가 어떻게 갑자기 튀어나온지 이게 납득이 안 될 거야. 선생님이 이걸 어, 결론을 가지고서 만져서 연결하려고 노력을 해서 지금 이렇게 한 거지, 일반적으로 이거를 어, 생각해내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나와 있는 이 양변에다가 이 보라색을 더해서 나온 요 녀석의 식보다, 요 녀석의 우변의 식보다 더 작은 녀석이 탄생되었죠. 바로 누가 탄생되었느냐? 일 더하기 이분의 k, 그 다음에 더하기 요 보라돌이가 아니라 요 보라돌이보다 더 작은 누구? 이분의 일을 여기다가 적어도 된다라는 것을 말할 수 있습니다. 맞죠? 그래서 얘는 얼마다? 일 더하기 이분의 이분의 k 플러스 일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으니까 아, 얘가 얘네. 그래서 k 플러스 일 때도 성립이 된다라고 말할 수 있는 네, 수기증이 완성이 된 겁니다. 수학적 귀납법으로 증명하는 것이 이렇게 완성이 되는 것을 살펴볼 수가 있는 문제. 자, 빈 공란에 들어갈 것은 그래서 양변에 누굴 더했다? 요 보라돌이 더했죠. 그래서 이 케이승 더하기 일, 이 케이승 더하기 이, 또르르 해갖고 이 케이승 더하기 이 케이승. 그래서 여기다가 이 케이승 이렇게 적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똑같이 이 케이승 이렇게 적으면 되겠고, 여기도 똑같이 이 케이승 이렇게 적으면 되겠고. 그래서 우변을 정리를 하고 나서 보니까 일 더하기 이분의 얼마다? 이분의 k 플러스 일이다. 고로 n이 k 플러스 일 때도 부등식이 성립함으로써 이 녀석은 이 이상의 모든 자연수에 대해서 성립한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겁니다. 네, 이상 수업 문제풀이 마쳤고요. 다음 시간부터는 모의고사 문제와 수투, 확통, 그리고 더 나아가서 나중에 미적분 문제까지도 풀이를 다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